이 이야기가 여우 모자를 통해서 여우가 나의 마음의 문을 여는 통로, 어, 창문? 음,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내 마음의 문을 여니까 모든 친구들이 같이 함께하고 모든 삶이 즐겁고 늘 나를 반겨주고 좋은 친구로 인정해주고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이야기, 이야기를 할 때 어머니가 애들한테 들려줄 때 친구들에게 마음의 문을 여는 방법들 또는 뭐 소통의 방법들을 좀 얘기해 줄 필요가 있지 않나. 네, 네, 안녕하세요. 하브루타 가족 여러분. 네, 반갑습니다. 오늘도 그림책으로 가지고 왔어요. 네, 그림책 하브루타. 자, 일곱 번째 이야기. 두둥. 네, 뭘까요? 네, 한 소녀가 지금 발을 활짝 펴고, 네, 빨간 머리에 원피스 입고 활짝 손을 벌리고 있어요. 어, 그리고 네, 되게 표정은 행복해 보이네요. 음, 네, 제목은 뭐랄까 너무 작게 있죠. 제목이 여우 모자입니다. 여우 모자. 어, 글그림은 김승현입니다. 네, 그 지금 전체적으로 이 소녀를 중심으로 여, 그 지금 여우가 어, 아주 큰 엄마 여우하고 아기 여우 사이에 많은 새들과 친구들과 꽃들과 네, 털실 모자, 오리 이렇게 굉장히 많은 것들이 둘레를 감싸고 있어요. 그래서 소녀가 되게 행복해 보여요, 지금. 네, 한번 같이 볼까요? 음. 네, 여우 모자. 어, 첫 문장이 어머 너무 작게 있어요. 네, 사랑하는 엄마에게 쪽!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 엄마 이거 뽀뽀하나 봐요. 근데 지금 엄마 그림도 굉장히 작게 되어 있어요. 작게 되어 있고 그 옆에 문이 통로가 하나 있어요. 문이, 문이 엄마 옆에 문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글쎄, 엄마를 통해서 보는 세상? 엄마가 열어주는 세상? 엄마 눈으로 바라보게 하는 세상? 음, 엄마가 안내하는 세상? 갑자기 문을 보니까 이런 생각이 나네요. 음, 네, 좋습니다. 어, 아이들은 꼭 친구들과 놀아야 하나요? 꼭 놀 필요는 없죠. 하지만 친구들이 있으면 더 재밌게 놀 수도 있겠죠. 꼭 놀아야 하는 건 아닐 것 같아요. 좋아하는 장난감이 하나쯤은 있어야 하나요?
아, 없어도 괜찮죠. 없어도 잘 놀고. 어, 우리 어렸을 적에 보면은 장난감이라는 게 그 뭐라 그러나요? 그 깨진 그릇들을 밑, 밑, 밑둥에 그 격외를 솥단지처럼 쓰고 그 담밑이나 뭐 탱자나무 밑에서 그 그런 것들 그 깨진 그릇을 갖다가 뭐 거기에서 국도 끓이고 밥도 하고 상도 차리고 그래, 그랬던 어린 시절이 있었네요. 네. 그러면서 그때도 약간 소사회를 경험한 거. 너는 엄마의, 나는 뭐, 나는 아빠하고, 너는 딸하고 아들하고, 뭐 이렇게 우리가 <laughs> 역할놀이를 했던 갑자기 그 기억이 생각나네요. 소꿉놀이. 어, 양지 바른 곳에서 반나절은 그러면서 놀았던 기억이 있어요. 쑥도 막 찧어가지고 된장국이라고 그러고. <laughs> 또, 네. 뭔가 좀 밥, 흙을 갖다가 밥이라고 하고 막 이런 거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렇지 않은 아이는 이상한 아이인가요? 아니요. 글쎄요. 어떻게 그렇지 않다고 이, 뭐 어떤 기준이 없겠죠. 네, 이상하다, 이상하지 않다. 이거는 기준이 뭐, 뭘까요? 네. 소녀는 잠만 자고 꿈만 꾸었어요. 잠에서 깨어나면 기억나지 않은 그런 꿈들이었어요. 음, 꿈을 많이 꾸는 친구인가 봐요. 맞아요. 우리 어른들도 꿈 많이 꾸죠. 근데 유난히 기억나는 꿈이 있어요. 그걸 하루 종일 잊혀지지 않거나 오랫동안 기억이 남거나. 근데 어느 날은 또 꿨는데도 일어나면서 잊어버리는 꿈들이 있거든요. 네. 기억나지 않는 꿈들이니 어쩌면 꿈을 꾸지 않았는지도 몰라요. 소녀는 혼자 있을 때가 가장 편했어요. 아, 이 친구는, 이 소녀는 혼자 있을 때가 편한가 봐요. 혼자 있을 때 좋은 친구들 또는 친구들하고 있었을 때 행복하고 즐거운 친구들, 네, 또는 가끔 혼자 있어도 좋고 친구랑 같이 있어도 좋고 그런 친구들이 있죠. 그럼 우리 친구들한테, 아가들, 애들한테 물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너는 혼자 노는 게 좋아? 아니면 친구들하고 같이 노는 게 좋아? 어떨 때가 더 좋아? 어, 이런 것들 물어보면은 아이의 성향도 좀 나올 것 같아요. 음, 또 무슨 놀이하고 놀았을 때 가장 좋아? 어, 하기 싫은 놀이는 있으면 그게 무슨 놀이야? 가장 좋아하는 놀이는 어떤 놀이야? 이런 것들 물어봐도 될 것 같아요. 음. 소녀는 가끔 산책을 하기도 했는데 그럴 때면 일부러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길로 돌아서 갔어요. 음, 무척 혼자 있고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친구 같아요. 근데 요때가 또 따로 있죠. 연령대별로 약간 음, 요즘은 사춘기가 좀 빨라져서 초등학교 삼 학년부터 사춘기가 오고 어머님들이 그래서 조금은 많이 신경 쓰이고 어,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조금 많이 내려왔어요, 사춘기가. 그럴 때면 뭐 문 닫아, 나 혼자 있고 싶어. 엄마 나가 있어. 이렇게 할 때 엄마도 섭섭해하지 마세요. 어, 혼자 있고 싶을 때가 있답니다. 애들도. 네. 우리도 그럴 때 있죠, 엄마들도. 애들 다 없고 혼자 있을 때 커피 마시면 혼자 그 즐기는 시간 음악 틀어놓고 혼자 있고 싶을 때가 있어요. 네.
누군가가 말이라도 걸어온다면 정말 정말 신경 쓸 테니까요. 어, 그 혼자 있고 혼자 있고 싶은 그 기분을 깨면은 어, 좀 싫을 때가 있겠죠. 네. 오늘은 숲속을 걸어볼까? 자, 오늘은 숲속을 걸어볼까? 음, 어, 깊은 숲속엔 아무도 없을 테니까 나는 정말 혼자 있고 싶어. 아우, 이 친구 진짜 많이 많이 혼자 있고 싶은가 봐요. 네. 그럴 때 우리가 눈치를 못 채면 또 조금 갈등이 일어나겠죠. 친구가 문 꼭 닫고 문 잠그면 문 열어, 문 열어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 우리 딸 정말 혼자 있고 싶구나. 알았어. 엄마가 한 시간 있대 문 똑똑 해도 될까? 뭐 이렇게. 음. 아니면 시간을 말해줘. 그러면 그때 어, 엄마가 알아서 노크할게 라든지. 이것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깊은 숲속을 무작정 걷던 소녀는 반짝반짝 빛나는 황금털을 가진 여우를 만났어요. 와, 그냥 털도 아니고 황금털이래요. 얼마나 예쁠까요? 음. 엄마 여우가 소녀에게 인사했어요. 안녕? 난 먹을 것을 구하러 먼 길을 떠나야 해. 내가 돌아올 때까지 우리 아기 여우를 좀 돌봐줄래? 우리 엄마는 집에서 동물 키우는 걸 싫어하시는데 어떡하지? 어, 이 어떡하지가 나왔네요. 제가 지난번에 그림책 할 때 어떡하지가 있었죠. <laughs> 네, 애들도 어른도 가끔씩 수시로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런 얘기를 자주 해요. 네. 아기 여우와 함께 집으로 돌아가는 동안 소녀는 머리가 아팠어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엄마한테 혼날 텐데 어떡하지? 음, 걱정이 많아요, 지금. 표정, 지금 모습도 굉장히 걱정이 많은 모습이에요, 지금. 나 소녀와 함께 어딘지 모를 낯선 곳으로 가는 동안 아기 여우는 마음이 아팠어요. 어떡하지? 어떡하지? 엄마를 다시 못 보게 되면 어떡하지? 어, 그래요. 지금 이 소녀는 이 그 아기, 아기 여우를 데리고 집에 가는 그 엄마한테 혼날 정도의 걱정을 하면서 어떡하지인데, 우리 아기 여우는 더 큰 어떡하지예요. 더 가슴도 아프고 더 불안하고 똑같은 어떡하지도 이렇게 차이가 있네요. 음. 엄마가 먹을거리를 찾으러 떠났어. 그러니까 아이는 얼마나, 이 아기 여우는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그리고 처음 보는 소녀한테 자기가 같이 가야 된다는 그 불안도 있지만 엄마가 나를 혹시 버리고 아니면 못 만날지도 모른다는 그 불안감이 굉장히 컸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똑같은 어떡하지지만 그 무게감이 많이 다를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한테도 또 이런 거 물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너가 굉장히 뭐 엄청난 불안과 어, 뭐 이렇게 그 힘든 상황에 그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면서 걱정을 많이 한 일들이 있다면 뭐가 있었어? 어, 그때 누군가의 도움이 있었어? 아니면 혼자 해결했어? 뭐 이런 것들 자연스럽게 이야기를 통해서 물어보면은 어, 갑자기 물어보면 굉장히 어려, 이게 왜 이런 질문을 하지라는 애들이 생각이 있는데, 이 그림책도 내 안에 이야기를 쫓아가면서 물어보면 애들도 자연스럽게 자기 생각을 얘기한답니다. 네. 엄마에게 혼이 날까봐 겁이 난 소녀는 한참이나 집 앞을 서성였어요. 날이 점점 어두워지고 소녀는 힘없이 문을 두드렸어요. 똑똑. 그때 아기 여우가 소녀 머리로 펄쩍 올라갔어요. 우와, 우리 딸 멋진 여우, 여우 모자를 썼구나. 문이 활짝 열고 엄마가 소녀를 반겨주었어요. 와, 다행이에요. 엄마가, 아니, 엄마 동물 싫어하는데 왜 데리고 왔어? 갖다 버리고 와! 이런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얼마나 이 소녀도 상처받고 이 아기 여우는 갈 데도 없고 이 추위에 어떡하지? 정말? 정말 어떡하지가 될 뻔했는데 엄마가 환한 웃으면서 소녀를 반겨주었어요. 저도 너무 안심이에요 지금. 음. 예쁜 모자를 쓴 친구도 귀여운 강아지와 놀던 친구도 모두 모두 여우 모자를 쓴 소녀를 부러워했어요. 여우가 소녀 머리에 늘 이렇게 있었나 봐요. 같이 다니면서. 그러자 모든 친구들이나 사람들은 모자로 알고 있으면서 와, 여우 모자 너무 부럽다. 어, 요즘 그 한때 굉장히 유행했던 동물 모자가 있었죠. 곰 모자, 뭐 이런 사자 모자. 그리고 이게, 이게 옆에 누르면 띡띡띡띡 소리가 났잖아요. 저도 그거 하나 갖고 싶었어요, 실은. 근데 그게 놓쳤네요. 애들 쓰, 쓰고 다녀도 너무 귀엽고 또 굉장히 따뜻하고. 응. 아, 기회 되면 저도 동물 모자 한번 꼭 사고 싶어요. 올겨울 있겠죠? 네. 음, 둘은 언제나 함께였어요. 엄마가 만들어준 맛있는 쿠키를 먹을 때도, 음, 자전거를 타고 심부름 갈 때도 언제나 둘은 함께였어요. 난 아기 여우 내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 나도 내가 정말 좋아. 우리는 마을에서 가장 친한 친구야. 우린 우주에서 제일 친해. 어, 우주에서 제일 친하대요. 우리 친구들한테 우주에서 제일 친한 친구 있어? 어, 물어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우주에서 제일 친한 친구. 음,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소녀가 처음으로 간 수영장에도 아이들은 여우 모자를 쓴 소녀를 부러워했어요. 와, 수영장까지 저기 여우 모자를 쓰고 갔어요, 지금. 음. 어느새 소녀는 마을에서 가장 유명한 인기인이 되었어요. 여우 모자를 쓴 소녀는 어깨가 으쓱했어요.
소녀는 꼭 기억하고 싶은 아름다운 꿈을 꾸었어요. 그림책에서만 봤던 이름 모를 새들이 아기 여우와 소녀를 위해 자장가를 불러주었어요. 꿈속에서 소녀는 더 이상 춥지 않았어요. 어, 그 전에 꿈은 꿈속에서 너무 추웠어요. 근데 지금은 여우 모자를 쓰고 다니면서 다시 꿈을 꾸면은 와, 춥지 않고 따뜻하대요. 많은 새들이 노래를 불러주고, 네, 자장가를 불러줘서 따뜻하대요. 네. 그러던 어느 날 지치고 야인 엄마 여우가 돌아왔어요. 엄마 여우가 돌아왔대요. 아기 여우는 굉장히 반갑지만 우리 어때요? 어, 우리 친구한테는 어, 잘못하면 슬픈 일이 일어나겠는데요. 아기 여우랑 헤어질 수도 있, 있을 것 같아요. 어, 하지만 엄마 여우는 행복해 보이는 아기 여우, 여우에게 다가갈 수가 없었어요. 엄마 여우는 그렇게 한, 창밖을 한참이나 서성했어요. 음, 아, 아기 여우가 너무 따뜻하게 소녀랑 놀고 있으니까 엄마 여우는 다가갈 수가 없었나 봐요. 저렇게 따뜻하게 행복하게 지내는데 내가 엄마가 아이 앞에 나서도 될까? 음, 갑자기 마음이 짠해지고 음, 엄마 마음이 진짜 느껴지네요. 음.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엄마, 애들 키울 때 아, 내가 얘한테 최선을 다하고 있나? 내가 얘한테는 좋은 엄마인가? 내가 내, 내가 얘, 엄마한테 저기 부족한 엄마는 아닌가? 음, 내가 너무 못해주고 있는 건 아닌가? 이렇게 그 자존감 낮은 엄, 그러니까 낮다고 해야 될까요? 굉장히 늘 너무 반성이 지나쳐서 늘 그 엄마로서 그냥 자존감이 떨어져 있는 분들. 아니요. 엄마는 엄마로서 최, 최고예요. 엄마로서 옆에 있는 것만으로도 어, 최고를 해주는 거거든요. 네, 우리 어머니들 너무 그 자책하지 마세요. 우리 아이들은 엄마가 최고예요. 네. 밖은 너무나 춥고 추웠어요. 음. 엄마 여우가 왔구나. 아기 여우에 헤어진다고 생각하니 소녀는 마음이 아팠어요. 이제 다시 혼자는 싫어. 혼자는 정말 싫어. 소녀는 엄마 품에 안겨서 엉엉 울었어요. 혼자 싫어. 엄마 혼자 싫어. 그래서 엄마가 소녀를 꼭 안아줬어요. 그리고 소녀를 토닥여줬어요. 토닥토닥 토닥토닥. 소녀의 귀에 자그마한 목소리를 속삭였어요. 울지 마 우리 딸. 아기 여우를 엄마 여우에게 보내주자. 음, 아무리 친구가 좋아도 아기 여우는 어때요? 엄마가 최고겠죠? 우리 소녀가 엄마 품에 안겨서 어, 뭔가 엉엉 울기도 하고 어, 엄마가 토닥여주는 그 사랑을 느끼는 것처럼 아기 여우도 엄마 품에 돌아가야 되겠죠? 음. 근데 여기서 그 아기 여우는 혼자 지냈던 소녀가 아기 여우를 만나면서 어때요? 세상 밖으로 나가는 소통의 장, 소통의 통로. 아기 여우가 어, 소통의 통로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이렇게 생각해보면 내 마음의 문을 여니까 모든 친구들이 같이 함께하고 모든 삶이 즐겁고 어, 늘 나를 반겨주고 좋은 친구로 인정해주고 뭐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우리 아이들도 그러니까 엄마 나 그 친구랑 친하고 싶은데 힘들어. 그런데 어, 네가 먼저 다가가 봐. 어, 네가 그 친구를 칭찬해봐. 네가 놀고 싶다고 표현을 해봐. 이렇게 마음의 문을 여는, 먼저 여는 어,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우리 어른들도 그 마음의 문을 여는 게 결코 쉽진 않거든요. 네. 어쨌든 우리 어, 이 이야기가 여우 모자를 통해서 어, 그 뭐랄까 여우가 나의 마음의 문을 여는 통로, 어떤 어, 창문, 음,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이야기, 이야기를 할 때 어머니가 애들한테 들려줄 때 어, 친구들에게 마음의 문을 여는 방법들 또는 뭐 소통의 방법들을 좀 얘기해 줄 필요가 있지 않나. 네, 그래서 저도 오늘 한번 다시 어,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어요. 아, 나는 지금 제대로 내가 마음의 문을 열고 있고 많은 사람들한테 다가가고 있고 또는 같이 있을 때 즐거운가 이런 것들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네요. 네, 오늘은 여우 모자, 네, 여우 모자로 또 많은 생각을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